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어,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우리 정말 어려운 그 환경 속에서 정, 모든 것을 다해서 연기했던 우리 배우님들, 먼저 우리 주인공 김정현 양을 먼저 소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민영 역할 맡았던 김정현입니다. 아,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이 영화 찍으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또 많이 성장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죄송해요. <laughs> 정신이.
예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혹시 오늘 좀 재밌게 보셨다면 어, 많은 분들한테 좀 알려줄 수 있도록, 그래서 영화관에서 저희 영화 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홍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영이의 마음을 훔친 남자 김진웅 연기한 윤동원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역할 소개할 때 한마디씩 이제 하게 되는데 저 뭐라고 소개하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영화에서 제일 잘한 게 민영이를 우리 들꽃소리로 데려온 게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소개했고요. 어, 사실 제가 요즘에 영화를 가봐도 저도 이제 배우를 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영화관 찾아주시는 게 정말 흔치 않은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저희 영화 찾아와 주셨는데 혹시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그러면 제발 제발 홍보해 주시면 이 재밌게 보신 영화가 어, 많은 사람들에게 더 닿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개봉 이틀, 네, 이틀 남았는데 너무너무 떨리기도 하고 꼭 이 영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동자 중에서 배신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이현주 역할을 맡은 이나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제가 오늘 영산 오는 길에 어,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그 저희 영화가 내일 모레 개방해서 내일 모레 탄생하는데 수많은 영화들이 탄생하고 또 소리 없이 사라지기도 하고 영화를 보러 와주세요 혹은 많이 소문내주세요 라고 와, 말해야 될지 늘 잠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랬는데 어, 정화는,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뭐랄까 어떤 내 마음이 좀 커지는 그런 순간들이 여러 군데 있었었어요. 저는 그게 어떤 연대라고 생각하고 서로가 서로와 이어지는 어떤 그 마음들. 그래서 만약에 영화를 보시고 그렇게 좀 마음이 부푸셨다면 그것이 우리가 연대하는 일종의 하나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많이 소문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우리 모두 살 수 있습니다.
투쟁!
감사합니다. 영화에서 이렇게 외쳤던 예, 황준배 역할을 맡았던 배우 김혁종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 영화 청소년들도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매 오픈한 시간을 봤더니 청소년들이 이제 학교 끝나고, 저희 딸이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아, 학교를 끝나고 이제 나올 시간과 얼추 비슷하더라고요. 어, 저녁 늦은 시간은 없고 이제 낮 시간이나 오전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게 좀 서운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 청소년들에게 많이 보라고 그 시간들을 열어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으로 좀 바꿔보려고 했습니다.
아멘.
주변에 예, 조카분들이나 자녀분들 있으시면 많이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어느 날 그 친구들이 사는 세상이 이 초혼에 나왔던 일들처럼 사람이 억울한 일이 조금은 지금보다는 조금 덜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바꿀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이크 테스트. 아, 하나, 둘, 셋. 어떻게 목소리 딱 들으면 누군지 알겠죠? <laughs> 예, 그놈입니다. <laughs> 저는 저기 여기 앞에들처럼 이렇게 얘기를 안 해요. 그냥 행동으로 짧게 끝내겠습니다. 대철아, 나, 나와라. 살려주십시오! 끝인데요?
아유, 네, 우리 저기 아마 영화 보신 분들 중에 팔팔팔구 구공구일 구학번 분들은 엄청 옛날 생각 많이 하시고 또 이철규 열사, 이내창 열사, 김귀정 열사님, 노동열 생각하면서 울지 않으셨을까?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laughs> 그분들 생각하면. 그러나 우리가 지금 울고 있을 수만 없으니까 <laughs> 이, 이 영화가 잘 돼야지. 예, 그 우리 최근에 여의도 국회 앞에 어, 전설적인 냉면집을 여신 전철우 개그맨도 오셨습니다. 김책공대 팔십육 학번이십니다. 저쪽에 계시네요. 예.
우리 전철우 냉면집 함께한 구십일 년 김귀정 열사가 돌아가셨을 때 그때 범국민 투쟁위원회 임무영 부대변인 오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 저기 계시네요. 그때 김귀정 열사 진상규명 투쟁하다 구속되셨죠. 예. 그리고 우리 구십이 년도에 중앙대 부총학생 하셨던 우리 임영훈 선배님도 오셨는데 한번 제가 꼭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이내창 열사 진상규명 투쟁도 하셨으니까. 우리 그리고 구십 년도에 저 중앙대 안성일 총회했던 김성희 선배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 성희 저기 계시네요. 예. 이내창 열사 진상규명 투쟁 하시고 고생하셨던 분들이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그 저희는 이제 다 끝났는데 어, 우리 명배우님들 중에 이원종 배우님만 딱 한 말씀 들으면 어떨까요? 왜냐면 맨 같에 계시네요. 이경 배우님이나 장동익 배우님이나 정동 감독 나오려면 힘든데 이원종 배우님 저 가운데 계시, 맨 같에 있으니까 예, 한 번만 와서 자, 이원종 배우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니, 나오실 거예요?
잘 봤습니다.
나와갖고 좀 해주세요. 배우님 마이크가 여기 있습니다.
다 들립니다. 어, 옛날 생각나고 아직도 이러다가 저 시대로 다시 가자는 것인지 어, 먹먹했습니다. 영화는 영화입니다. 근데 이런 영화가 좀 주목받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저 앞에 계신 어려운 결정을 내리신 우리 배우님들이 좋은 개런티를 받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옆에서 많이 봐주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에게 일 인당 열 명씩만 <laughs> 여러분들이 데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앞에서 고생해 주신 우리 후배님, 배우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봤습니다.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엠지를 너무 많이 내서 앞으로 다시는 연기를 안 할 겁니다. 저 시키지 마세요. <laughs> 자, 조정래 감독님 마무리, 마지막 마무리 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어, 예, 전혀 예정에는 없었던 건데 저희 혹시 여러분들 괜찮으시면 우리 주연 김정현 양의 어, 노래 짤막하게 한번 들어볼까요?
바위처럼 불러보겠습니다.
바위처럼 살아가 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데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여전히 계속 참 긴장되고 많이 떨립니다만 저 영화 사실 지금 오늘 예매 오픈하는 날이었는데 굉장히 사실 너무나 좀 큰 충격을 받을 만큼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저희들이 어, 왜냐하면 오픈을 했는데 예, 극장이 거의 안 열리다시피 이렇게 돼서, 돼서 어, 극장 삼 사가 이제 열어주셨는데 그나마 뭐 메가박스나 롯데시네마는 그래도 오전 타임이라도 이렇게 열어주고 그렇게 좀 했는데 씨지브이는 거의 열다시, 열지 않다시피 이제 열렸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우리 배급사 대표님 굉장히 지금 엄청 힘들어 하시고 어, 그렇지만 이때 저희 우리 배급사 남기용 대표님이 예전에 귀향이라는 영화를 제가 이천십육 년에 개봉했을 때 같이 했던 경험을 아까 나눠주셨어요. 이천십육 년 때 또 우리 개봉 이틀 전에 극장이 안 열렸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 너무 힘들어하시고 괴로워하셨는데 그 예매 오픈한 다음.